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3학년 학생들과 같이 하고 있는 프로젝트 하나 같이 share해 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원근법에 대해서 한 달 정도 아이들이랑 얘기를 해봤고요. 지금 one point perspective, 그 vanishing point 하나를 써서 방을 꾸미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제가 학생들 작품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3학년 학생들 작품을 몇 가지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들이 쉽게 만드는 실수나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더 쉽게 이 one point perspective를 설명해 줄 수 있는지 보시면 지금 이 학생은 one point perspective를 다 이해를 잘 했거든요. 모든 라인이 다 이 한 점 하나에서부터 시작하는 one point perspective를 다 이해를 했어요. 여기 window 보셔도 여기 조금 이렇게 좀 틀린 부분도 있지만 지금 이해를 잘 한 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이 벽에 벽 extend해서 이 floor 다 그려준 것도 100% 이해를 한 학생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냥 이대로 끝내도 3학년 학생 작품으로는 충분히 괜찮은 거예요. 지금 하는 중이고 계속 고칠 거고 데코레이션도 더 많이 할 거고 이것도 이런 이제 필요 없는 이런 가이드라인도 다 지우면은 그리고 색깔도 들어가면은 충분히 3학년 학생 치고는 잘한 그림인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한 학생들 한 학생마다 다 이렇게 노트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아이들 그림은 제가 터치를 아예 안 하고요. 이런 식으로 노트를 만들어서 고칠 부분들, 네, 이렇게 더 추가할 부분들 이렇게 예시를 좀 보여줘요. 뭐 여기 지금 이 학생이 디스코 볼을 그렸는데 이 디스코 볼에 나오는 라이트는 어떻게 표현할 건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confetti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학생들한테 제가 한 것처럼 똑같이 안 하게 하고 그다음에 자기만의 방식으로 이 light reflection을 어떻게 표현할지, 커튼도 이렇게 제가 example을 보여준 거지만은 이 학생들한테는 어떤 식의 커튼을 그릴지 똑같이 저거 못 카피하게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데코레이션으로 제가 그냥 그 학교 그 백팩 걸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데 이 학생은 어떻게 여기에 더 다른 물건들을 놓을지 이런 식으로 제가 좀 recommend를 좀 해주면 다시 아이가 학생이 그 부분부터 또 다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한 학생 한 학생 전부 이런 식으로 노트를 만들거든요. 지금 이 학생도 100% 이해를 했어요. One point에서 오는 모든 라인들이 one point에서 오는데 지금 이 drawer를 보면은 좀 틀린 부분이 있잖아요. 밑에 drawer 부분이 좀 clear하지 않게 그렸고 이 침대도 조금 엉성하죠.
네, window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설명을 좀 해주는 편이에요. 아이들 그림에는 웬만하면 손을 안 대고요, 제가. 그리고 이 학생도 지금 이 door가 오픈되어 있는 건지 오픈 안 돼 있는 건지, 네, 좀 clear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제가 네, <clears throat> 3학년 아이들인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컨셉, one point perspective 컨셉 설명하는 데만 거의 한 달이 걸렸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그림 그린 지는 한 두 번째, 한 40분씩 수업 두 번 해서 이렇게 이 정도 나왔어요. 근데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스케치를 고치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아무래도 학교에서 이러다 보니까 한 명 한 명 다 갈 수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노트를 해놓으면 제가 다른 학생을 한 명 봐주는 사이에 이 선생님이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이렇게 대충 보면은 이제 애들이 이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제가 만들어 놓은 노트를 보고 이렇게 시간 waste 안 하고 선생님 안 기다려도 되게 이제 제 노트를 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것도 지금 movable TV를 만들었대요. Portable TV를. 그런데 이게 지금 너무 flat하고 뒤에 그 thickness가 너무 안 보였는데 여기 hook가 있잖아요. hook가 달렸다는 거는 뭔가 이렇게 두께가 있다는 건데 그래서 두께감 표현을 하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아이들이 <clears throat> 그림을 그려놓으면 이런 식으로 제가 좀 recommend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laughs> 얼굴을 그려놨는데 얼굴이 지금 얼굴만 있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blanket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wrinkle을 그려주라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 네, 이것도 이렇게 제가 다, 이 아이 너무 잘 그리지 않았나요? 이 전등도 혼자 다 이렇게 생각해낸 거예요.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3학년 아이들이 이제 잘 보기가 힘드니까, 네, 그런 식으로 좀 더 표현하는 방법을 도와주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네모나게 그려놓으면은 또 이 학생은 다른 방식으로 뭐 이렇게 동그랗게 할 수도 있고, 뭐 여기에 꽃처럼 이런 모양을 낼 수도 있고, 이 학생 자유롭게 네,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어요. 너무 잘하죠? 저희 3학년 아이들인데 지금 두 번 수업하고 이렇게 네, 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집에서 아이와 같이 one point perspective 프로젝트 할 때요. 제일 처음에 쉽게 그리는 것이 벽이에요. 제일 처음에 그리실 게 벽. 네, 이 벽부터 시작할게요. One point에서 오잖아요. 모든 one point perspective는 모든 점이 one vanishing point. One vanishing point에서 모든 점이 여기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항상 모서리를 찾아야 돼요. 이렇게. 항상 라인과 라인이 만나는 모서리를 찾아서 점과 점 두 개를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그럼 여기 지금 이 사각형과 라인 4개를 통해서 지금 wall 하나, 네, wall 두 개, 여기 wall 세 개를 만들었어요. 그럼 이거는 천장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바닥이에요. 네. 그래서 뭐 바닥에 지금 아이들이 여기 뭐 나무 바닥으로 만든 아이들도 있고 카펫으로 한 아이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모든 라인이 이 vanishing point, 이 한 포인트에서 오는 걸로. 지금 라인을 세 가지 라인을 써야 돼요. One point perspective를 할 때는 한 가지 라인은 vanishing point에서 오는 라인, 그 다음에는 horizontal line, 그 다음에 vertical line이에요. Horizontal line 이렇게 180도 라인. 이 vanishing point에서 시작 안 하는 라인들은 이렇게 horizontal line이나 네, 아니면 vertical lines. 그래서 180도, 90도 라인만 아이들한테 먼저 쓰게 하거든요. 네. 여기 또 이렇게 지금 제가 네모를 그렸잖아요. 무슨 높이를 이만큼한 높이를 또 높이 있는 가구를 그리려고. 그럼 또 여기 포인트가 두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라인이랑 라인 두 개가 만난 부분 vanishing point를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어떤 라인만 된다 그랬죠? Horizontal line이죠. Vanishing point에서 라인 나왔으니까 horizontal line. 그 다음에 vertical line. 여기 나온 라인으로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 쉽게 뭐 drawer 같은 거 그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찾을 때는 X를 그리면 되게 쉽거든요. 이렇게 해서 X를 그려서 가운데를 찾는 거예요.
Doorknob도 그려주고. 네. 굉장히 쉽죠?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에 문이 있다. 그러면 또 이렇게 vanishing point 나와서 horizontal line, vertical line이죠? 그러면은 vertical line, vertical line. 네. Door 문 trim도 좀 제가 그려줄까요? 이런 식으로 3D로 그려주고 3D로 문 두께도 좀 그려주고. 제가 지금 굉장히 쉽게 하는데 이것만 지금 아이들한테 이 컨셉을 설명하는 게 한 달이 걸렸어요. 아예 그림을 안 그리고 컨셉만 그리기 시작하고 다른 화가들 그린 예시작 좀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제 예시작도 좀 보고 제가 어떻게 그리는지 아이들이 또 봤고요. 네. 지금 one point perspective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했어요. 네. 이렇게 그리기 위해서 한 달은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천장에도 라이트 있으면 여기 one point perspective에서 나와야 돼요. 이거를 애들이 되게 굉장히 처음에 이해를 못해요. 3학년 아이들인데도. 이렇게 센터 찾을 때 X, 센터 찾을 때 X에서 이런 식으로 light. 쉽죠? 그 다음에 프레임 만약에 그리게 되면 또 여기 이렇게 vanishing point 뭐였죠? 그 다음에 여기 vertical line, vertical line. 네, 이런 식으로 창문일 수도 있고 이렇게 프레임도 그릴 수도 있고 여기 vertical line 또 vertical line. 센터 어떻게 찾죠? X 올라가서 이렇게 후크를 달아주고 여기 프레임이니까 예쁜 뭐 글씨 써볼까요? Mrs. Ahn 뭐 이런 식으로 door 했고 뭐 라이트도 했고 뭐 여기 뭐 책상 하나 넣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vanishing point, vanishing point에서 나오죠? 이렇게. 네. 그다음에 다리 이렇게 그려주고 지금 horizontal line, vertical line, 지금 이 vanishing point에서 나오는 라인, 얘는 똑같아야 돼요. 얘네 둘이 length가 똑같아야 돼요. 여기 또 똑같이 하려면 이쪽에 이렇게, 네, 뭐였죠? horizontal line, horizontal line, vertical line. 180도, 90도. 그 다음에 vanishing point line. 딱 요것만 쓰는 거예요. 다른 건 안 쓰고. 책상 벌써 됐네요. 네, bookcase 쉬워요, 이것도. Vanishing point, Vanishing point. Vanishing point. Bookcase 됐죠? 책들 안에 꼽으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있는 다리 안 그렸네요. 이렇게 나와야 되네요. 똑같아야 되니까. 네. 그리고 또 의자도 그려볼까요? 의자도 vanishing point 나오죠? Vanishing point 나와요. 이런 식으로 집에서 아이들이랑 그릴 때 vanishing point 써서 그리는 연습 하시면 아이들 그림이 갑자기 확 많이 늘어요. 그러면 지금 이 vanishing point를 써서 그림을 그림으로써 원근법 표현을 하게 되거든요. 앞에 있는 거는 크고 뒤에 있는 건 작잖아요. 지금 보시면 앞에 있는 크게, 뒤에 있는 건 작게. 이런 컨셉이 자기가 그림을 그리면서 이게 되게 concrete해지거든요. 자, 이 컨셉을 갖고 있는 것이. 네. 그래서 집에서 아이들과 방 이렇게 그려보고 또 이렇게 그린 다음에 제가 이게 끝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린 것을 토대로 또 똑같이 또 3D로 또 cardboard나 뭐 다른 좀 딱딱한 재료들을 이용해서 실제로 이런 방을 또 만들기도 하거든요. 아이들이랑 이 그림을 토대로. 네. 근데 지금 이건 3학년 아이들이 하고 있는 거고요. 보시다시피 아이들이 굉장히 이해를 잘해요. 그래서 조금 그림을 잘 그린다 싶은 아이들은 2학년 아이들도 네, 시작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처음 시작한 그림이니까 이제 더 잘 그리게 될 거거든요, 아이들이. 계속 고치고 고치고 고치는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네, 그렇게 수업을 할 거거든요. 지금 이 one point perspective만 한 2달 정도 네, 하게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수업 진행을. 이런 식으로 데코레이션 하는 것도 주고. 저는 아이들한테 이 assignment를 줄 때 10 아이템을 꼭 그리라고 하거든요. 10가지를. 그러면 안 그러면은 그냥 애들이 어쩔 때는 그냥 empty한 방만 그렇게 덩그러니 냅두기 때문에 숙제로 10가지나 플러스 더 그 이상, 그러니까 at least 10 아이템을 그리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좀 더 뭐 doormat 같은 것도 그려보고 7개. Welcome sign도 만약에 이렇게 welcome이라고 쓸 거면 이게 이렇게 line up 돼서 welcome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네. Tassel도 좀 그려주고 8개. 그 다음에 뭐 여기 옆에 뭐 쓰레기통 하나 놔줄까요? 9개. 네, 앞에 카페트도 깔아줄까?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여기 지금 180도 horizontal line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두 라인은 vanishing point에서 온 거예요. 네, 카페트 9개, 9개 됐나요? 이렇게 카페트 decoration도 해주고 또 뭘 할까요? 여기 앞에 뭐 teddy bear 같은 거 애들이 좋아하는 거 하나 그려줄까요? 자기 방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랑 집에서 코로나 기간 동안 one point perspective drawing 저학년 아이들부터 3학년에서 2학년, 3학년부터 한 5학년 정도 아이들까지 이런 거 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 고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2포인트나 3포인트 또는 multi-point까지도 집에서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저학년 아이들, 뭐 2, 3학년 아이들은 딱 좋은 활동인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프로젝트거든요. 네. 그리고 2, 3학년 전 아이들은 굳이 one point perspective 안 해도 <laughs> 될 것 같은 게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이거 자체를 설명해 주는 것 자체가. 그래서 2, 3학년 아이들부터 하는 프로젝트를 제가 추천합니다. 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짧은 동영상 찍었고요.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이렇게 다 그린 다음에는 이런 필요 없는 라인들 다 지우개로 지워주고 색칠하는 거예요. 이런 거 필요 없는 라인들이잖아요. 다 이런 거 다 지워주고, 네, 색칠 들어가는 거예요. 연필 라인 light하게 한 다음에 지우개로. 네, 제가 그냥 오늘은 잘 카메라로 잘 찍히라고 볼펜으로 그렸는데 연필로, 네, 아주 light한 라인으로 그리게 엄마가 옆에서 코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